여기가 어디?
중흥 S클래스?
아, 여기가 중흥 S클래스?
<laughs> 네. 네.
정말?
뷰 보셨죠? 근데 딴 집이죠?
와, 딱 우리 전에 이거 촬영했죠?
그렇죠. 저희가 얼마나 달래서 이렇게 보여드린다고 했던 그 집입니다.
아, 그 집이죠.
<laughs> 네, 네.
근데 야, 이렇게 통창을 하니까 딱 여기서 보면 그림이 하나의 액자, 이게 폭 있잖아요.
어? 와.
와, 딱 액자 같네.
아, 여기는 진짜 지루할 틈이 없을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이게 그림, 이게 전면창에서 보이는 이거 보셨어요?
<gasps>
와, 실장님 여기서 한번 커트를 찍으세요.
광교가 이렇게 좋은 곳입니다.
광교 호수공원이 그러니까 이렇게 멋있고 좋, 야, 너무 예쁘다, 그죠?
<laughs> 아니, 왜 중흥에서 요즘에 통창 교체가 유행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왜 해야 되는지를 자연을 그대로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 이게 통창을 해놓으니까 완전 집값에 대한 프리미엄이 막 올라갈 것 같고,
네. 맞아요. 이 상태면 지루할 틈이 없이 하루 종일 집에 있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가 이렇게 되면 굳이 밖에 나가가지고 펜션을 찾아가거나 그럴 필요가 없고 다른 녹지가 좋은 데를 찾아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그렇죠. <laughs> 펜션보다 여기가 녹지가 더 좋습니다.
여기가 호수뷰에다가 멀리, 야, 너무 멋있다.
<laughs> 네.
그리고 이게 창이 세 개가 있다 보니까 이 창, 전면창, 여기 측면창, 야, 여기는 또 여기 나름대로 그죠?
네.
city view에다 공원view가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너무 예뻐, 그죠?
해 들어오는 것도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아침에 해 뜰 때부터 오전에 해 반짝반짝 들어오는 거, 오후에 해질 때까지 하루 종일 해가 들어와요.
여기서 봐가지고 저기 지는 걸 본다는 게 이게 이 집이에요.
네. 네.
그죠?
아.
이게 중흥 S클래스 109C 타입의 거실에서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거.
네. 어우, 좋아.
너무 좋아요.
<laughs> 네.
거기다가 지금 우리 그때 인테리어를 한다고 하셔가지고 정말 인테리어가 어떻게 됐는지 왔는데 인테리어가 너무 잘 됐네요.
네.
그죠?
저 우드톤이 요즘 너무 좋은데 집에 왔더니 너무 좋아요. 여기 다 우드로 맞춰주셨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이게 새 집 같아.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요즘에는 신축 아파트 입주한 것처럼, 그죠? 완전 신축도 이렇게 안 할 것 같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디자인, 내가 원하는 컨셉을 해가지고 집을 바꿔놓으니까 너무 예쁘게 다 거기다 금상첨화로 호수뷰까지 보이니까 완전 매일매일 행복할 것 같습니다.
맞. 네. 네. 이 주방 예쁜 거 보셨어요? 저 주방 보고도 깜짝 놀랐어요.
봤어요. 예, 주방이 완전 이게, 와, 주방이 요렇게도 바꿀 수 있고, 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게 좀 뭐랄까, 생활에 좀 주방을 이용할 때 좀 편리하게 돼 있고, 요즘에는 이 아일랜드 식탁을 폭을 좀 넓게 하더라고요.
네.
그죠?
그렇죠. 거기 수납도 할 수 있고 넓게 조리도 할 수 있고.
예. 여러 가지 부분을 편리하게 쓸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바꿔놓으니까 진짜 입이 다 안 다물어지네. 그리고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저희가 여기가 팬트리 뭐 이런 공간이잖아요.
부엌.
완전 새로운 공간으로 만드셨더라고요.
네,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가지고, 야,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바뀔 수가 있구나. 그리고 이쪽에는 보조 주방은 뭐 그때나 지금이나 크게 이게는 뭐 똑같은데, 그리고 우리가 또 바뀐 걸 또 보여주러 갈까요?
음. 네.
부엌 주방하고 거실하고 주방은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더 넓게 편리하게 활용도 있게 쓸 수 있게 잘 돼 있는데, 그 다음에 안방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음. 네.
궁금하죠?
아, 안방은 또 어떻게 바꿨을까요? <laughs> 어머, 이거 아니, 안방이 원래 넓은데 붙박이를 했는데도 넓어 보여요.
저는 안방 보고 깜짝 놀랐어요. 자, 이게 붙박이를 했는데 이게 층고가 우리가 여기가 엄청 높은가 봐요.
네. 네. 2m 50 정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여기 우리 50에서 60 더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
네.
그죠? 층고가 엄청 높은데 이게 다 붙박이장 다 했는데 여기 보실래요? 까꿍. 하, 재밌어요.
와. 어디 가서, 어머! <laughs> 숨어 계시네.
이게 화장대도 있는데 이걸 길게 장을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오, 맞나요.
네. 아, 거긴 딱 스타일러 들어가면 딱 맞는 자리네요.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 화장실을 예쁘게 해놨는데, 야, 화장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완전 요즘에 신축 아파트, 그죠?
맞아요.
모델하우스 같아요.
<laughs>
모델하우스 같은 느낌 들지 않으세요?
모델하우스는 내가 선택 못 하잖아요. 근데 여긴 직접 선택해서 하셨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취향에 맞춰서.
근데 방이 너무 커졌어요. 방이 너무 커져 너무 좋은 거야. 그리고 나는 또 하나 게 좋은 게, 이게 복도에서 우리 여기 수납장이 있었잖아요.
네.
거기를 우리가 요즘에 젊은 사람 저도 거기 하거든요. 액자 같은 거, 사진, 그림.
맞아요.
내가
여기다가 쫙 진열하면.
가족의 어떤 역사, 문화, 역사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히스토리 같은 걸 이렇게 좀 진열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진 같은 거, 앨범 그런 걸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걸 진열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laughs>
그죠?
근데 대표님, 그 거울은 뭐예요?
이거 나 보려고.
아, 네.
그게 아니고 여기는 팬트리 공간.
네. 그 팬트리 문도 거울로 그럼 활용을 하신 거네요.
팬트리 공간을, 네, 팬트리 공간을 문을 해놓으니까 이게 너무 심플하지 않으세요?
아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디자인이 심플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오시면 여기 아이들 방인데 아이들 방의 꿈의 공간 같아. 색깔이라 이렇게 벽지라 이런 게 해놓은 게 너무 예쁘게 잘해 있어가지고, 우리가 C타입은 그거잖아요.
네.
공원뷰가 보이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공원뷰가 보인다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 색감이나 이런 것도 되게 요즘에 그죠? 너무 잘 어울리게 잘했어요.
이 파스텔 톤. <laughs> 네.
나는 이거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오! 욕실 타일 색깔 너무 예쁘네요.
그렇죠. 역시 타일 색깔이랑 벽이랑 이렇게 위에까지 해가지고 너무 예쁘게 해놓으니까 이게 마치 무슨 꿈에, 야, 그냥 우리 영화 속에 나오는 아니면 만화 속에 나오는 <laughs> 그런, 꿈꿀 수 있는 동화 속에 나오는, 그죠?
네. 네. <laughs>
그런 색깔 같아요. 너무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와, 잘 돼 있네. 작은 방도 되게 그죠? 심플하게.
심플하게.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이 방은 좀 독특한 색깔, 좀 진한 색깔을 했었어요.
색깔이 방마다 색감이 다 다르니까 요런 또 보는 맛이 있네요.
예, 모양. 그리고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도 이게 색감이 다르니까 뭔가가 창작이 <laughs>
네. 네. 맞아요. <laughs> 아이들의 창의력을 깨워주고.
이렇게, 예, 그런 게 있고, 그리고 또 하나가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는데 우리가 여기를 이렇게 하니까 좀 더 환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이게 보면 뭐가 있냐면 이게 저는 여기가
여기 팬트리 공간을 확장하셔서 수납 공간도 하고 의자까지 만들어 놓네요.
그러니까 이게 수납 공간도 있고 이게 원래는 팬트리 공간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이게 전실 좀 좁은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하니까 전실이 더 넓고 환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근데 인테리어를 했는데 크게 손을 안 댔는데 딱 필요한 부분만 했는데 너무 예쁘네. 그죠?
그렇죠. 막 과하게 뭐 구조를 변경하거나 이렇게는 안 하시고 필요한 부분 내가 꼭 해야 되겠다는 부분만 하셨는데도 집이 완전 다른 집이 됐거든요.
네. 완전 다른 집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새로운 집, 그죠?
네. 음. 맞아요.
중흥 S클래스의 새로운 다른 구조의 타입을 보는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음. 음. 맞아요.
그죠?
네.
그래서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음.
자, 오늘은 너무 우리 감탄만 하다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게 그냥 감탄 삼아 연발을 했는데 연결해준 집이 이렇게 좋은 집으로 또 바뀌니까 너무 행복하네.
아, 그러니까요. 하루 종일 좋다고만 했어요. <laughs> 네. 네.
그죠?
그렇죠. 저희가 또 중개해 드렸는데 예쁘게 해서 또 잘 사시는 모습 보면 또 좋거든요, 저희가.
네. 그렇죠.
<laughs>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에 또 이렇게 이런 집이 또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렇죠. 저희가 또 지금 인테리어 하고 계신 여러 세대가 계시거든요.
네. 네.
<laughs> 네.
또 그런 집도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광교 신도시 중흥 S클래스의 변천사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인사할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